뭔가 좀 있어 보이죠? 사업상 비밀이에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이상의 가격일 수 있어요.
안전하고 믿음직해 밝은안과 이십일 yeah, yeah. 밝은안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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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밝은안과 이십일.
이전에 저희 병원 검사 기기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너무 소개해드릴 게 많아가지고 한편으로 또 다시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시야검사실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실까요? 시야검사기가 한 대가 있고요. 저기에도 한 대가 있습니다. 구형과 신형이 각각 갖춰져 있습니다. 두 대나 있기 때문에 녹내장 검사도 오랜 시간 걸리지 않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각막 지형도를 통해서 각막의 두께도 직접 측정할 수 있었는데 예전에는 그게 안 됐거든요. 직접 눈에 접촉을 해가지고 각막 두께를 재는 검사기입니다. 눈 안에 직접 대기 때문에 어, 점안용 마취 안약을 넣고요. lubricant라고 해서 윤활제를 약간 묻히고 이렇게 톡톡톡 해가지고 잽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재니까 어떻겠어요? 조금 부정하겠죠. 특수 검사실인데요. 전기 회로들이 많이 있고 뭔가 좀 있어 보이죠? 이알지라고 합니다. 전기 생리 신경 검사입니다. 우리가 신경들이 있으면 신경들이 다 전기 신호를 보내서 어, 우리가 어떤 것을 뭐 보았다든지 뭐 이런 정보를 전달을 하잖아요. 이 신경의 전달이 잘 되고 있는지 보는 검사기가 되겠습니다. 망막 전이도 검사해가지고요. 각각 망막의 신경 전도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고요. 이 검사는 브이이피라고 해가지고 눈이 있으면 뒤쪽 부분에 시신경이라는 두꺼운 신경층이 있는데요. 그 신경이 뇌 뒤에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압 때문에 나빠지는 병이 녹내장이고요. 뇌가 가는 길에 문제가 생겨서 생기는 병들이 시신경병증입니다. 시신경병이 생기게 돼서 신경 전이 속도가 나빠지게 되면은 시력이 많이 저하게 되기 때문에 그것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는 검사입니다. 장애진단 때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대학병원뿐만이 아니라 저희 병원도 장애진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장애진단서 발급할 때 많이 사용되는 검사입니다. 필요하시면 오셔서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선택적 섬유주 성형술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특별한 약의 레이저입니다. 그래서 이게 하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 눈 안에 물이 빠져나가는 이 섬유주라는 하수구가 있습니다. 그곳이 연세가 드실수록 막혀서 안압이 높아지는 질환이 바로 녹내장인데요. 그 섬유주라는 곳에 이 찢는 에너지를 조사를 해서 그 부분을 조금 찢어서 넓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좀 안압 하강을 위해서 쓰는 그런 레이저가 되겠습니다. 이 레이저도요, 상당히 고가이기 때문에 대학병원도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 병원은 이렇게 환자분들을 위해서 좋은 기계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어, 사업상 비밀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이상의 가격일 수 있어요. 어, 요거 새로 들어온 기계인데요. 암수는 기계입니다. 망막의 기능을 알아보는 그런 기계거든요. 제가 너무 그 학문적인 이야기만 드려서 지루하실 수 있는데요. 이, 이 망막도요, 이 세포가 있어요. 어, 보게 하는 시세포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시세포 중에 하나인 그 로드 셀, 명암을 구분하는 그 세포의 기능이 잘 하고 있는지 어떤지를 보게 되는 그런 암수는 검사기입니다. 이런 많은 검사기계를 갖춰서 환자분들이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치료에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 명의 또 검사자분들이 계시거든요. 저희 병원 자주 찾아와 주시고 정확한 진료, 검사 받으셔서 눈 건강에 도움이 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밝은안과 이십일 병원의 송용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믿음직해 밝은안과 이십일 yeah, yeah. 밝은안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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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밝은안과 이십일.